좋은 아침입니다. 일월 칠일 토요일입니다. 을축일입니다. 푸른 소가 나타났네요. 자, 오늘 복권번호 삼자 팔자를 쓰시고요. 예, 동쪽으로 가세요. 청색 옷을 입고요. 자, 을일은 경일을 좋아하죠. 경인, 경진, 경오, 경신, 경술, 경자일을 좋아합니다. 오늘 소띠는 뱀띠 만나 좋고 닭띠 만나 좋죠. 쥐띠 만나 좋습니다. 그러나 말띠를 싫어하고요. 개띠도 싫어하고 양띠 싫어하고 같은 소띠도 싫어하겠죠. 청도 소사함이 생각나시죠? 자, 오늘 태어난 성품이 아주 온화하고 인자하고 내성적이고 차분한 성격이고 인화하고요. 인화를 근본으로 삼는 그런 사람들입니다. 자, 을일은 신의를 싫어하죠. 을신충입니다. 신묘, 신사, 신미, 신유, 신의 신축일 태어난 사람을 싫어합니다. 오늘 태어난 사람들 직업이 교사, 교수, 어, 약사, 의사, 한의사, 숙박업, 임대업, 제조업, 연구원 이런 거 좋습니다. 건강한 목병, 머리병, 예, 목병은 뭐 편도성 이런 거죠. 머리병은 뇌경색, 그죠? 이명 뭐 이런 거 있죠. 뇌졸중, 위장병, 그죠? 탈모, 비염, 축농증 이런 게 좀 많은 그런 일조입니다. 자, 오늘 띠별 운세 들어가 볼까요? 일월 칠일 토요일입니다. 자축합토죠. 쥐띠부터 볼까요? 쥐띠. 쥐띠 오늘 약간의 만나긴 만났는데 조금 그저 남자가 마음에 안 드는가 봅니다. 그래서 연애가 조금 꼬이고요. 어, 그럼 결혼이 좀 꼬이겠죠. 그러나 오늘 사업은 좋고 매매운 좋습니다. 어, 금전은 좋겠죠. 이사운 좋습니다. 그래서 뭐 우정, 미래, 건강 다 좋은 그런 운이고요. 수술 좋고요. 여행 좋습니다. 그래서 연애 외에는 다 좋은 그런 하루가 되겠네요. 소띠가 소나를 맞았습니다. 이별 뒤에 상남자가 나타났네. 그죠? 연애운이 좋아지고요. 결혼이 좋아집니다. 매매운, 이사운, 학업은 다 좋죠. 수술 좋고 아파 청약 부동산 매매, 우정, 미래, 건강 다시 좋아지는 그런 운입니다. 자, 범띠 볼까요? 하하, 남자들이 좋은 날이네요. 밥맛이 나서 섹시한 여인을 만나게 되네요. 연애운이 좋았고 결혼이 좋습니다. 사업은 금전은 좋죠. 예, 매매운 수, 그죠? 이사운 좋습니다. 건강운 좋고요. 수술운 좋고요. 우정, 미래, 건강 다 좋고 아파트 청약 부동산 매매 다 좋은 하루가 되겠습니다. 자, 토끼띠 볼까요? 토끼띠. 하하, 토끼띠도 오늘 만나긴 만났는데 좀 꼴보기 싫다고 나오네요. 약간의 구설수가 있고 약간의 낙상이 있습니다. 낯선 사람 조심하시고요. 보이스피싱 조심하시고요. 그러나 사업은 금전은 좋고 매매운, 이사운 이런 건 다 좋고 수술 좋고 아파트 청약 부동산 매매 이런 건 다 좋습니다. 용띠 볼까요? 파살이죠. 역시 약간의 파살이 일어나서 연애 좀 거의 구설수가 있습니다. 낙상이 있고요. 대중교통 이용하시고요. 그러나 사업은 매매운, 이사운, 학업은 다 좋고 수술 좋고 아파트 청약 부동산 매매, 우정, 미래, 건강한 좋은 그런 하루가 되겠습니다. 자, 비엠디 볼까요? 사축합금입니다. <laughs> 여기도 만나긴 만났는데 남자들이 또 이래 더 꼬이는 날이네. 그죠? 그래서 연애가 좀 꼬이고 결혼이 좀 꼬입니다. 그러나 사업은 좋고 매매운 좋습니다. 이사운 좋고 수술 좋고 아파트 청약 부동산 매매 다 좋고 우정, 미래, 건강 다 좋습니다. 예, 여행 가셔도 되는 그런 날이네요.
자, 말띠 볼까요? 원진입니다. 그죠? 그래서 남자들이 외로운 하루가 되겠네요. 이별수가 있어서 오늘 연애가 안 되고 결혼이 안 되네요. 그죠? 오늘 일은 많겠습니다. 사업 금전은 좋고 매매운 이사운 학업은 다 좋고 수술 좋고 아파 청약 풍선 매매 우정 미래 건강과 좋은 하루가 되겠습니다. 양띠 볼까요? 충미충이죠. 그죠? <laughs> 오늘 그 이별이 되고요. 그죠? 나 연애는 없고 결혼은 없습니다. 그러나 사업은 좋고요. 매매는 좋고 이사운 학업은 다 좋고 수술 좋고 아파 청약 부동산 매매 우정 미래 건강운은 좋아지는 하루가 되겠습니다. 자, 원숭이띠 볼까요? 불타는 밤이 되네. 그죠? 어, 오늘 밤마실 나가서 많은 소개팅이 일어나네요. 연애운이 좋습니다. 결혼이 좋고요. 매매운 이사운 학업은 다 좋고 수술 좋고 아파 청약 부동산 매매 다 좋고 우정 미래 건강 좋습니다. 유추가끔입니다. 봅시다. 섹시한 여인을 만나게 되네. 그죠? 연애운이 좋고 남자들이 좋은 날입니다. 결혼이 좋죠. 매매운 이사운 학업은 다 좋고 수술 좋고 아파 청약 부동산 매매 다 좋고 우정 미래 건강 다 좋은 하루가 되겠습니다. 자, 죽술령 되겠습니다. 하하, 이별 뒤에 오히려 돈 많은 남자가 나타났네요. 전화 이복이 되는 날입니다. 오전에 이별수가 있고 약간의 구설수가 조심하시고요. 오후에 다시 만남이 이뤄집니다. 연애운 좋아지고 결혼이 좋아지고 매매운 이사운 학업은 다 좋고 수술 좋고 아파 청약 부동산 매매 우정 미래운 건강 좋습니다. 오전에는 약간의 이별수가 사고수가 있으니까 조심하시고 대중교통을 이용하세요. 자, 돼지띠 볼까요? 돼지띠도 상남자가 나타났네요. 그죠? 연애운이 좋습니다. 결혼이 좋고 여인들이 좋은 날이네요. 매매운이 사운 학업은 다 좋고 수술 좋고 아파 청약 부동산 매매 우정 미래 건강 좋은 하루가 되겠습니다. 오늘 또 건강하고 행복한 토요일 되십시오. 팔봉쌤티비입니다.